자, 국민의당 안철수, 이정훈 평론가님.
네.
안철수 의원이 골든타임 놓쳤고 실버타임 놓쳤고 브론즈타임 놓쳤고 이제 아이언타임. 이상한데 아이언타임은?
네, 뭐 어찌됐건 뭐가 됐든 <laughs> 또 놓친 거죠.
예. 예. 다 놓치고 이제 진짜
예, 오늘, 오늘도 또 놓친 거 아니에요, 결국은. 예, 어떻게 보면,
아, 이준서가 구속이 되니까 뭔가 변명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왜 시점을 <laughs> 이렇게 택했는지도 전 좀 의아해요. 차라리 며칠 있다가 하, 어, 하든가.
어, 아니면 그 전에 하든가.
아, 차라리 그 사실은 저 전에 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시기도 놓친 데다가 딱 그 이준서 어, 전 최고가 구속되자마자 또 이렇게 대국민 사과를 내놓으니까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음, 지금 생방송 한번 연결해 볼까요? 전화번호 있어요?
누구하고 생방송이에요?
안철수.
아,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잘 모릅니다. 네.
근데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납득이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또, 그러니까 제가 그것도 오늘 또 그 사과문 내용을 보게 되면 사과가 반이고 변명이 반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책임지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책임지겠다는 얘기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 정계 은퇴 선언을 화끈하게 하든가 그것도 아니었단 말이죠.
예. 아니, 초창기에 했으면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지은 죄가 있고 잘못한 게, 것이 있으면 책임지겠습니다라고 하게 되면 그때 내용이 안 나왔는데 지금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제.
네. 아, 그런데다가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 결과 보고 뭐 발표하겠다라고 했으면 검찰 수사 결과 나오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 거죠.
예.
대국민 사과를.
음.
그런데 왜 구속 결정되니까 하냐는 거예요. 아직 기소도 안 했잖아요, 검찰이.
아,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공식적으로 기소 안 했잖아요.
그러네요.
수사 진행 중인 상황이잖아요.
구속 수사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구속 영장을 청구한 거죠.
아, 그렇죠. 예.
어, 예리하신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상식적으로 보면 사실 이게 보이는 부분이 많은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부분 중에도요, 굉장히 좀 우리가 상식적인 부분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아하.
뭐 정치 선거를 치러보셨으니까 아셨을 텐데, 자, 이, 이 제보, 조작된 제보를 공표를 한 게 누구냐는 거예요.
예.
공명선거 추진단이
부단장.
발표를 했어요.
예.
선거 때 그렇게 합니까? 공보단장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네.
그죠? 공보단장이 발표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공명선거 추진단의 부단장이 했다는 얘기는 공명선거 추진단 차원에서 아, 이거는 저 공보단 쪽에 이거를 우리가 뺏길 사안이 아니야.
아, 공을 주기 싫다.
예, 이 공은 우리가 차지해야 돼.
아하.
이 한 건 확실한 건이니까.
아하. 축구 선수도 아닌데 공을 갖고 이렇게.
예, 우리가 그래서 이례적으로 발표를 한 거죠.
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해명도 이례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게 이준서 전 최고하고 이용주 단장하고 지금 증언이 지금 엇갈리는 내용인데요.
예.
이준서 전 최고가 뭐라 그랬냐면 그 녹취록, 그 조작된 녹취록을 이용주 단장에게 들려줬다.
들려줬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때 공보단하고의 관계도 있고 해서 일단 들려줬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정도 사, 이건데 이거를 공보단에서 이 공보단의 이야기에서 이거 발표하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아마 물었겠죠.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용주 단장이 아니, 야 이거는 이렇게 중요한 건인데 우리 공명선거 추진단 쪽에서 이거 우리 하자 라고 결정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예.
상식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대선 캠프, 선거 캠프 돌아가는 거 잘 아시잖아요.
잘 몰라요.
아니, 그러세요?
제가 모든 걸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근데 상식적으로 정치권에서 그러니까 이런 중대한 발표 아닙니까, 거기들.
예. 그렇죠.
이런 중대한 발표를 공보단을 제껴놓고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이걸 발표를 한다는 건 굉장히 그 자체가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음. 사 일 앞두고 승부수를 띄운 거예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전쟁할 때 적의 아킬레스건을 끊으러 들어간다. 이런 심정으로 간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렇게 본다면 그러니까 이용주 단장이 이걸 과연 모르고 있었을까?
어허.
그러니까 제 조작을 한, 한 여부 자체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공표 여부와 관련해서는 이용주 단장이 결정했을 가능성이 높죠.
예.
그리고 이준서 전 최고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영리한 사람이잖아요. 음. 자기가 다 이거 뒤집어 쓸 수도 있는 문제인데 잘못되면 그거를 알고 위에 전혀 보고도 안 하고 심지어 단장한테도 보고를 안 하고 부단장하고만 속삭여가지고 부단장이 발표하겠다?
음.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준서 이 전 최고위원이 박 전 대표한테 바이, 그, 뭐죠?
바이버. 바이버요.
바이버요?
네, 바이버로 파일 보내고, 예, 삼십육 초간 했고,
바이버로 보냈고, 그 다음에 전화도 삼십육 초 동안 했고, 그러니까 이 이준서 이분은 당에서 이것을 공유한 상태에서 당의 결정으로 내가 한다라고 하는 외양을 가지려고 무척 노력을 했던 거거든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예, 그리고 또 실제로 지금 움직인 그, 어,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음. 최악의 경우엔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심스러운 행보를 했다라고 전제를 한다면, 그리고 상식적으로도 대선 캠프에서 이런 중대 사안을 발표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공보단도 아닌 이쪽에서 발표하는 마당에 이쪽에 단장한테 보고를 안 하고 이걸 어, 공개한다?
음, 음, 아하, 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예. 이정렬 판사님, 어제도 네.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다뤘는데, 어, 오월 일일 전후로 해서 한 종편 기자에게 이걸 줬답니다. 그러니까 뭐 신원이 어떻게 되냐, 뭐 통할 수 있냐, 이제 이런 등등의 검증 과정을 거쳤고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종편 기자가 그럼 나 보도할 수 없다. 이렇게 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월 사일, 오월 오일 이전에 어, 제보자 신원 파악했냐라고 물은 사람이 두 사람이에요. 김인원 부장과 김성호 수석부단장.
네. 네.
부단장. 그, 이분들이 제보자 신원 파악했습니까? 라고 했을 땐 이게 제대로 검증을 했나라고 하는 걸 물은 거 아니에요? 또 그 속에는 만약에 어 이거 사실이 아니면 어떡하지?
혹시 뭔가 잘못된 제보 아니야? 이럴 땐 제보가 사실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 내심의 의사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땐 미필적 고의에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는 이제 인식이라고 하고요.
인식, 아,
예, 더 나가서 그래 이게 허위더라도 할 수 없어 그 결과를 나는 받아들이겠어라고 하는 뭐 용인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것까지 들어가야 이제 미필적 고의가 되는 거죠.
용인. 아, 인식하고, 아, 인식하고 기자회견을 감행한 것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뜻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건 받아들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미필적 고의라고 본 거고, 이제 오늘 그 새벽에 구속영장이 발부된 이준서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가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아예 확실하게 이건 확실하다, 책임을 지겠다라고 나를 믿어달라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넘어서 확정적인 고의까지도 이제 본다는 거고요.
예. 예. 음. 확정적 고의. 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김인원 부장과 김성호 수석부단장. 이분들도 피하기 좀 어렵지 않겠는가 하는 궁금함이 있는 거죠.
예, 저도 뭐 어떤 정치계의 어떤 이런 돌아가는 건 잘 몰라서 그런데 조금 전에 평론가님 말씀 들으니까 아, 그러, 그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고 상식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마 수사도 그런 기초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어, 그것이 아니고 정말 특수하게 아닐 수도 있지만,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걸 설명해내기가 지금 두 부단장 입장에서는 쉽진 않을 겁니다.
음. 이 법의 체계라고 하는 것도 일반의 상식, 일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아니에요. 일반의 상식에 기초했을 때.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이천칠 년 그 사건 이후로 정치권에서 그 전에 허위사실 공표나 이런 거 선거를 앞두게 되면 보통 이제 그 전에 기억을 하시면 김대중 대통령 선거였잖아요. 노무현 대통령 선거였잖아요. 그리고 진보진영이 승리하면서 대체로 있었던 것을 다 털어줬어요.
네.
고소고발 다 취하고.
그렇죠.
그럼 이제 그 허위사실 공표죄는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하지만 이쪽에서 다 명, 명예훼손 이런 거 다 그 취하했기 때문에 좀 약하게 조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크게 처벌받은 적이 없는데 제가 처벌받고 난 다음에 정치권에서 허위사실 공표를 무척 중하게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검증을 하고 확인해라, 확인해라라고 하는 학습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죄명도 많이 알려졌죠. 예.
알려줬죠. 저 제가 구속되니까 쫙 알려진 거 아니에요, 그게.
그렇죠. 예. 그건 뭐 사실입니다.
아니, 그런데다가요.
예.
그러니까 이름은 공명선거 뭐 추진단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이게 네거티브 법적 대응팀 아닙니까?
예.
맞아요.
음.
법률 대응팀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장도 부장검사 출신, 부단장도 예, 어, 저기 예, 어,
아. 그러네요.
부장검사.
법조인.
오.
법조인을 많이 거기 포함시킨 이유가 뭐겠습니까?
법적 검증을 제대로 해라.
법적 검증을 그래서 당연히 했, 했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최소한 자기네들이 빠져나갈
예.
우리가 빠져나갈, 나는 빠져나갈 수도 있다라는 판단은 적어도 내리고 이거를 발, 공표를 하도록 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조금 전에 이제 앵커께서 잠깐 말씀 주셔서 제가 하나 첨언해드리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 법이라는 것들이 상식이나 그런 것에서 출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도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이천십육 년도에 비교적 최근에 나온 판례인데 이제 미필적 고의 관련해 가지고 미필적 고의가 있는지 없는지에 관해서 첫째는 그 행위자의 자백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왜냐하면 음.
어허. 예.
속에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누가 알겠어요, 그거를.
그렇죠. 그건 직접적 증거죠, 이제 그거는.
그렇죠.
음.
그런데 자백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다른 여타의 이제 간접 사실이나 정황을 가지고 판단을 하되 그런 상황들을 놓고 일반인의 관점에서 볼 때 아, 이것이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가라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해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일반인의 관점에서 보라는 거죠.
아. 무척 중요하네요. 본인이 자백하는 것은 직접적 증거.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안종범 수석의 수첩, 수첩 같은 경우를 정황적 증거로 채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정황적 증거로 막 간접적 증거로 받아들였는데 뇌물 사건에서는 직접 증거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자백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필적 고의에서도 본인이 자백하면 딱 끝나는 결, 그 증거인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일반인이 봤을 때 저 사람이 허위사실임을 알았을 가능성이 높네?
네.
이렇게 되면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인이라면 어떻게 했겠느냐, 이렇게 하라는 거죠.
아, 예리하셔요. 부장판사의 관록이 있으신데요.
아니, 그, 저기, 저 서울대 나오긴 했어요.
어, 저 처음.
<laughs> 근데 품격시대 참 오래 가고 있네요.
어, 그래요? 오. 예.
네. <laughs>
<laughs> 사장님한테 일를 거야.
네.
<laughs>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귀엽죠?
아니, <laughs> 웃겼어요.
아, 웃겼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왜냐면 우리가 서울대 안 나온 사람들인데.
근데 그 미필적 고의가 아니라 검찰이 이제 확정적 고의라고 한 대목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이준서와 이분들을 나눠서 봐야 돼요. 두, 두 분을. 아니, 세 분을.
그렇죠.
예, 세 분이 지금 밤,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준서 대 지금 말씀하신 김인원 부단장, 그다음에 김성호 수석 부단장, 그리고 이용주 단장.
예. 이용주 단장.
이, 이, 이 삼 인이 어떤 커넥션이 있는지 검찰 수사가 여기서 마무리될지 아니면 세 분을 소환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지, 그래서 그것이 초읽기에 들어간 건 아닌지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 거죠.
음. 자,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물어봐요. 오월 오일 이전에. 제보자 신원 파악됐냐? 이거는 검증을 잘했습니까? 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내심에는 좀, 어, 이거 좀 이상할 수 있지 않아? 이런 게 숨어 있다고 검찰은 볼까요?
저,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그냥 일반적인 통상적인 프로세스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예.
들죠. 그러니까 첩보가 왔는데 첩보 출처가 어디냐.
음.
그래서 아, 뭐 제보자가 있으면 제보자 그럼 누구냐. 신원 물어보고 하는 건 일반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정치권에서는요, 저를 믿으세요.
네.
그러면 절대 안 믿어요.
어.
그게 핵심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당신을 뭘, 뭘 믿고 내가 예를 들었고 기소되면 책임질 거야. 내 정치인인데.
네.
이렇게 딱 마음속으로 서로 생각들을 해요.
네.
그 이 사람이 믿으라고 하면 내가 확인되고 내가 검증되지 않으면 한 발도 안 나가거든요.
근데 당에, 근데, 근데 국민의당은 어떻게 해명, 해서 그 기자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이유미 씨가 그동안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 이천십칠 년 대선 이르기까지 뭐 이러저러한 실수들이 좀 있어서 사실 이유미 씨 자체에 대한 그 신뢰가 그렇게 높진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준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높아서 우리는 이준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걸 묻지 않고 다 믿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기자들이 기사를 쓸 때도 아무리 믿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말을 믿진 못하거든요.
그 얘기가 많이 돌았죠. 예.
자료가 있어야 되고 음. 확증적인 녹음이나 무슨 녹취 파일이 됐든 뭐가 됐든 그 정말 믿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근거가 있어야만 기사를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안 되면 법률가들에게 자문, 검토를 받아서 기사를 쓴단 말이에요.
예.
근데 공당에서 대선을 앞두고 불과 선거를 나흘 앞둔 차원에서 그렇게 이준서라는 아주 그 특출한 정말 신뢰감이 있는 인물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저만 믿어주세요라고 한다고 해서 그 말을 믿을 거냐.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국민의당에서 계속 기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아니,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지금 선거 기간 아니에요. 그렇게 아주 크리티컬하게 부딪히는 시점 아니거든요. 근데 장윤선 기자가 와갖고 국정원 대선 댓글 보도된 거 봤죠?
네. 네.
음. 어, 봤어요. 그랬더니 이거 김효재 정무수석이 보고 받아갖고 바로 이명박 대통령에게 확인을 받아서 음. 이 확인하고 집행된 거랍니다. 그래서 그래요? 음. 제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제가 확인했어요. 음. 누구한테 받았는데요? 저를 믿으셔야죠.
안 믿죠.
아니, 아니 내가 장윤선 기자 믿거든요. 근데 누구한테 했는데? 그러니까 믿으라니까. 이러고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 이게 너무 설명을 잘해 주셨는데 이 상황을 기자들이 아이고 말이 안 되죠라고 바로 나가는 거죠.
이거는 대선이에요, 대선. 내일 모레 선거가 있고 또 이 내용이 후보자를 직접 끌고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빠가 가보라고 해서.
예.
이 범죄 행위를, 이 특혜 행위를 문재인 후보가 지, 직접 지시했다는 거거든요.
직접 지시한 걸로. 예.
이게 그 법적으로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출처에 관해서 음. 나를 믿으라라고 하는 것이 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음.
근데 이제 일단 허위 사실일 수도 있겠다라고 용인하는 건 이제 고의의 차원이라고 말씀을 아까 하셨고, 저도 이제 여기 동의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럼 출처에 관해서 이게 믿을 만한 출처니까 설령 허위더라도 믿었던데 정당한 이유가 있다.
아하.
있으면은 이제 비록 허위 사실을 공표는 했지만 위법하지 않은 행위가 되는데.
그렇죠. 믿을 만한 상당한 근거가 있었다, 당시에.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예를 들어 아까 예를 들어 주셨으니까 음. 저한테 장 기자님께서 무슨 얘기를 하셨어요. 어, 장 기자님 그 출처가 어디예요?
예.
음, 아, 그, 아, 내가 얘기하는 건데 믿으라고. 어, 전 장 기자님 믿거든요.
음.
왜냐하면 장 기자님하고 저하고는 별, 별 어떤 그게 없어요.
음.
그냥 뭐 서로 영, 그 활동한 영역도 다르고.
음.
그럼 어디 가서 제가 얘기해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윤선 기자님께서 얘기하신 거다. 오마이뉴스에서.
음.
근데 지금 이 사건은 뭐가 다르냐면 부단장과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한 조직 안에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죠.
별개 영역이 아니고.
음.
그러니까 그걸 믿었더라도 정당한 이유가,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믿으라고 했을 때 더 철저하게 검증을 해야 되는 그런 지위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허위사실 인식 용인의 문제긴 하지만 그게 돌파가 됐을 때 아, 내가 이준서 최고위원을 믿었다라고 하는 건 이제 항변 사유가 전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아. 아, 예를 들어서 어이, 저와 영역이 다른 어느 유명한 학자가 이런 주장을 했으면은 어, 그, 그 학자의 이런 지금까지 이런 연구 업적 이런 등등 봐서 신뢰가 가네.
네.
그럴 때 나중에 신뢰가 갖고 믿었고 바, 다른 데 가서 옮겼는데 허위사실이야.
네.
그러나 재판부가 보더라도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나 이런 등등을 봤을 때 믿을 만한 상당한 근거가 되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무죄.
네, 그렇죠.
어, 어, 재판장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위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게요.
네. 이종 평론가님, 자, 이준서 구속은 예, 예측을 하셨었죠? 안 했어요?
전 반반일 거라고 봤습니다.
어, 그래요?
예.
이런 그 명확한 걸 틀리세요?
아, 뭐 제가 법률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상식적인 관점에서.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물어보고 나서도 좀 웃겼어요.
그런데다가 게다가 저는 또 정치평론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아, 정치평론 싹싹 이렇게 빠져나가서 합니까?
정치적으로는 뭐 과거의 전례를 볼 때 또 이렇게 수위 조절이라는 게 또 있는 거니까 예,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아하, 좀 비겁하게.
자, 그, 그렇죠. 그런데 어찌됐건 어, 이번에는 그냥 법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저 굉장히 좋은, 좋은 이제 현상이라고 좀 보는데.
예.
자, 그런데 사실은 지금 이제 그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부분을 이미 다 검증 절차를 나름 거쳤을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법적인 검증 절차는 다 거쳤을 거다라고 저는 봐요.
아, 그럼 점점 더 심각해지는데요?
그러니까 이준서, 예, 이준서 전 최고가 이런 증거를 들고 와서 아, 이거 뭐 이렇게 녹취록 들고 왔죠? 아, 이거 이제 공개하자라고 이 얘기를 하고, 어, 그러면, 그럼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닐 경우엔 그럼 우리가 나중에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사전 검증을 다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예.
음. 자, 그런데 이준서 전 최고는 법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몰랐을 수 있으나 그 위에 김인원 부단장이라든가 또 이용주 단장 같은 경우에는 자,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 아, 우리는 그 사람 말을 믿을 수, 어, 그냥 신뢰를 했다라고 말하고 빠져나가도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판단까지 내리고 이거를 겨-, 하도록 했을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라고 좀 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악의적으로 지금 이거 보는 것이 정상이 아닌가.
예.
그렇죠.
아, 더 악의적으로.
왜냐하면
정치권 내부를 알면 이건 악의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예, 그 김인원 부단장이 기자들 상대로 백브리핑을 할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니 작정하고 지금 저 여성이 어, 속이려고 지금 조작을 하고 오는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하냐,
그렇죠. 그러니까
음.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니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공명선거감시단 차원에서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팩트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기자들이 물어요.
음.
그러면 아니 작정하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 우리가 어떻게 하냐 그러고 막 화를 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때도 기자들이 좀 뜨악했죠. 예, 그러니까 뭐 이게, 이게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법률적으로 우리 책임은 아니다라고 빠져나가려고 하는 구석은 보였었죠.
아. 음. 그런데 그걸 그 논리를 보면 작정하려고 속이고, 속이자고 왔는데 내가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냐.
네. 네. 어떻게 하냐.
이건 정치권이나 기자들이 봤을 때도 저건 뻔한 거짓말이다.
그렇죠.
근데 과거에 보면 이천칠 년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랬단 말이에요. 김경준이 작정하고 속이려고 왔는데 내가 어떻게 하느냐 이게.
맞아요.
근데 그때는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말을 믿었어요.
음.
법, 법정, 법, 이 검찰이. 음. 지금 믿으면 안 되겠네.
못 믿는 거죠. <laughs> 믿을 수가 없죠.
아, 그럼 어떻게 돼요? 그분은.
그분은요?
예.
감옥 가야 되나요?
국정원 대선 댓글 개입 사건인데.
<laughs> 감옥 가야 되나요?
어휴.
<laughs>
근데 대통령 자꾸만 감옥에 놓으면은, 아, 그분,
네? 아니, 죄를 지으면 대통령도 감옥 갈 수 있죠. 가야죠.
그래요?
예, 그럼요.
그 전화로 연결해 볼까요? 감옥 가고 싶냐고?
전화가.
전화번호 있잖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기자인데 없을 게 있어요? 자, 그런데, 야, 이준서 구속된데 단독 범행이라고 국민의당이 또 주장을 해요. 어떻게 보세요, 그건?
그 일관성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아.
예, 이제 와서 예,
아니, 이제 단독 범행이, 범행이 아니라 이제 두 명이니까 단 이 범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단 둘이 했다.
이독범인가요?
이독.
둘 다 말이 안 되긴 하네요. <laughs>
야, 아니, 이렇게 단독으로 이제 볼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여기 뚝이 무너진 거 아니에요? 이준서라고 하는 뚝에서 버티려고 저, 저도 이제 다른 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자, 이준서까지 무너지게 되면 나머지 다섯 명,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 총 다섯 명까지 이 단에서 진행된 일이기 때문에 나머지가 불구속 기소도 어쨌든 기소를 면하기 대단히 힘든 상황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 뭐 새벽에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그렇지 발부되지 않았더라도 아마 불구속 기소, 최소한 불구속 기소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준서한테는 불구속 기소로 멈췄겠죠. 만약 구속영장이 청구 안 됐으면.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 셋까지 넘어가기는 좀 어려웠을 텐데 지금은 뚝이 무너진 거죠.
네. 그렇죠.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불구속 기소를 면할 수는 없을 것 같았는데 이제 이 상황에서는 부단장급까지 영장 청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어, 우린 다 그렇게 예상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법률적으로는 그런데요. 그러니까 뚝이 무너진 부분에서 지금 제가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대목은 앞으로 이준서 전 최고의 심리적 뚝이 무너진 부분을 우리가 더 주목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준서 전 최고가 그러니까 이용주 단장에게도 보고했다.
아.
윗선으로도 책임을 절반 정도 미루고 이유미 씨에게도 책임을 절반적으로 미루고 그러면서도 사실은 방점은 이유미 씨 단독 범행 쪽에 조금 더 방점을 두는 쪽으로 계속 진술을 해왔어요. 자, 그런데 이제 본인도 이제 공범으로 이제 들어가 버린 상황이 됐, 됐단 말이죠.
음. 그렇죠.
자, 그러면 어, 그럼 자기, 자기, 자기로, 자기로부터 딱 끊겨서 자기하고 이유미 둘, 둘만 처벌받는 상황이 지금 자칫 잘못하면 되잖아요.
예.
이거 그대로 용인할 가능성은 전 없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범위 내에서 윗선에 보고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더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이 워딩이 아주 그 여러 가지 함의를 담고 있어요.
예.
당이 나를 버리는 듯해 섭섭하지만. 자, 여기까지 딱 깔았어요. 이 자락을. 윗선 개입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진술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 당이 나를 계속 버리겠다라고 하면 윗선 개입이 정말 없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준서 전 최고가 작심을 하고 이제 불기 시작했을 때 smoking gun이 과연 뭘까요?
예. 예. 오, 오월 일일 날 문자 보낸, 바이버로 문자 보낸 거, 전화 통화하면서 삼십육 초 동안 무슨 얘기를 한 것.
육 초 동안.
단톡방이라고 좀 봅니다.
예. 그리고, 아,
아니, 그러니까 일 대일 메시지가 아니고 단톡방이라는 거죠.
단톡방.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의창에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어허.
바이버로 다 이 국민의당이 다 이민을 갔잖아요.
예.
바이버에 단톡방을 쫙 만들잖아요.
예.
이게 등급이 다 있는 거잖아요. 단톡방의 등급이 최고위원급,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밑에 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당직자급까지 쭉 이렇게 여러 단위의 이렇게 단톡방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예.
최고 그, 그 수뇌부만 모이는 단톡방 당연히 있었겠죠.
예.
그죠? 자, 그 단톡방에서 오갔을 이야기들을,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다.
아.
그리고 카톡도 뭐 카톡방도 열어서 뭐 대화를 나눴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 얘기는 바이버 단톡방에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럼 바이버 단, 바이버 단톡방도 이렇게 됐겠죠. 그 최고위원들이 있는 방, 그 다음에 어, 공명선거 추진단이 있는 방, 그 다음에 안철수 측근이 있는 방, 이렇게 서로 세포처럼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겠죠.
그렇죠. 예, 바로 그겁니다.
음.
그 안철수 전 대표가 그렇게 하도록 또 유도를 해서 다 그렇게 또 간 거 아니에요.
어.
자, 그거는 뭐냐면 나중에라도 이게 논란의 여지, 그러니까 카톡이라든가 국내에 있는 그 에스엔에스 이런 건 같은 경우에는 뭐 도감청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글로 간 거 아니에요, 결국은.
예.
그러니까 좀 더 비밀스러운 얘기를 나누기 위해서 그쪽으로 옮겨간 건데, 자, 그게 지금 사실은 검찰이 뭐 그쪽에 압수수색 들어갈 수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흠.
지금 그게 공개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
이전, 이준서 전 최고가 공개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죠. 자기가 갖고 있었던 기록들.
그렇죠.
음.
그거를 제가 보기에는 백업을 해놨을 것 같고, 그거를 까기 시작하면 사실은 이게 지금 어느 선까지 올라갈지 상상 초월하는 아...
음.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국민의당, 그런데 누구 강연재 변호사인가요?
네.
이분이 안철수 씨 측근이에요?
새정치에 환호하며 입당을 했죠. <laughs> 근데 이제 이번에 새정치는 없다면 이제 탈당계를 백수로 낸 건데요.
어,
어, 연쇄적으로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최근에 몇몇 의원들이 기자들의, 기자들에게 이제 그, 어, 일종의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당 내부 사태에 대해서 굉장히 참담함을 갖고 있고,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고, 이런 당의 상황에 대해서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이제 이런 심경을 담은 의견들을 좀 이렇게 메시지로 보내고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게 이제 예컨대 일종의 어떤 그 처음에 국민의당이 주장했던 대로 어, 그 이유미 씨 개인 범죄가 아니라 국민의당 전체의 조직 범죄로 결론이 나게 된다면, 어, 오늘 안철수 전 후보가 그토록 강조했던 뭐 삼 당 체제 운운하며 다당제를 지켜달라고 어, 주장을 했지만 국민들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장윤선 기자님, 문제는 어, 이것이 조직적으로 개입하지 않다고, 않았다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야, 이게 허위사실인 줄 알고 막 밀어붙여 이렇게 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정당은 검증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이후에 사과를 한다든지 빨리 수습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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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공당의 태도죠. 근데 지금은 무슨 특검을, 그러니까 시간을 놓쳤다는 것보다는 저는 이 사태를 풀어가는 후순위의 과정이 오히려 더 공당의 태도답지 못했다라고 봅니다.
그렇죠. 너무 시간을 많이 놓쳤어요. 어,
그러니까 이를테면 뭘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그 잘못에 대해서 얼른 사과하고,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조사를 해서 그 시시비비를 가리고 책임질 것은 반드시 책임지고 스스로 검찰에 고발을 한다거나 우리를 조사해달라고 요구한다거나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그런 조치는 전혀 없고, 뭐 특검을 하자는 둥 전혀 그 국민들이 보기엔 저 사람들 왜 저러지?
음, 음,
라고 생각할 정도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그러니까 끊임없이 정치적으로 좀 뭔가 딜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안 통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더불어민주당에서 응하지 않죠. 정치적 그 제스처를 던졌는데 받을 리가 없고.
네.
자, 이정열 전 부장판사님. 네. 세 분이 어, 구속기소 여기까지 따지지 말고 아까 두 분까지도 구속기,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용주 단장 혹은 이용주 단장과 또 사이드에 있었던 어, 박 전 대표까지 이게 기소가 될까요?
거기는 뭐 참 예단하기 쉽지는 않은데요.
세 분은 기소되겠다.
예, 예.
세 분까지는.
그런데 뭐 이거는 뭐 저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상황 자체가 선거 국면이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러이러한 제보나 첩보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면은 이거를 가자 아니면 뭐 내 정치 철학에 맞지 않으니까 하지 말자 이런 거 후보나 대표가 정해주지 않나요?
예. 예. 음.
저, 저는 만약에 저는 그러니까 꼭 그렇다는 게 아니고 상식적으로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서운 얘기, 무서운 얘기를 하시네요. 예. 이 정도 메가탄급은 후보 모르게 하는 경우는 잘 없죠. 왜냐하면 이것은 당 전체가 공멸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 음.
예. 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 이종훈 평론가님, 이게 시간이 좀 길어지는데, <laughs> 그때 우리가 이천칠 년도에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의 광운대 동영상이 나왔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선거 때는 예, 예.
아주 깨끗한 비비케이를 설립했다. 주어가 없었어요. 나경원 의원 편 따라 주어가 없었는데 그때 이 동영상을 갖고 저희가 근 한 열두 시간을 협의를 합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그리고 이것이 조작된 거 아닌지 전문가의 검증을 받고. 왜냐면 너무나 중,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리고 당의 모든 인력이 총동원했고 같이 보면서 판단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인 거 맞다. 그리고 공표를 한 거예요. 그 정도 충격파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몇몇 개인이 해라? 이상하지 않나요?
아, 더군다나 그러니까 대선 국면에서는 대선 후보가 대표 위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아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홍준표 전 대표가 그러니까 열두 명 다 받아. 뭐 이 저 친박 삼 인방 다 이거 없던 일로 해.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은 대선 후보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다 후보, 후보이기 때문에. 예.
이게 기본입니다. 어느 정당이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박지원 대표는 아니 난 그 문제 골치 아프게 빠질래라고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예.
영리한 박지원 대표는.
음.
그런데 오히려 후보에게는 직보가 됐을 가능성이 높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의 구속으로 국민의당 아, 사태가 점입 가경입니다. 앞으로 어디까지 구속영장이 청구가 될지, 그리고 어디까지 기소가 될지 국민의당으로서는 한 치 앞도 모르는, 못 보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려고 노력할 때 활로를 모색할 수 있을 거란 판단입니다.